여러분, 안녕하세요. 트로트의 두 거장, 나훈아와 박서진이 가왕2에서 일어난 논란의 중심에 서게 되었습니다. 이들 두 명이 대세 트로트 가수가 함께한 이 프로그램에서 방송 조작 의혹이 제기되었고, 이에 대한 의견이 분분합니다. 그럴 리가 없다는 주장도 있지만 논란은 점차 확대되고 있으며 많은 이들이 과연 진실은 무엇일지 궁금해하고 있습니다. 나훈아와 박서진은 트로트계에서 독보적인 위치를 차지한 인물들입니다. 그들의 무대는 언제나 관객을 사로잡았고 수많은 팬들이 그들을 지지해왔습니다. 하지만 이번 가왕2에서 그들이 겪은 논란은 그들의 이미지를 크게 흔들고 있습니다. 방송 조작 의혹이 제기된 가운데 그들은 이를 강력히 부인하고 있지만 이 논란이 계속해서 커지면서 트로트 팬들 사이에서는 큰 혼란이 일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도대체 왜 이런 일이 발생했을까요? 이번 논란의 중심에 선 가왕2 프로그램은 트로트 팬들뿐만 아니라 대중의 관심을 끌며 방송사와 제작진의 진위 여부를 둘러싼 의문을 증폭시키고 있습니다. 나훈아와 박서진이 어떻게 이 상황을 처리할지, 그리고 이 논란이 그들의 미래에 어떤 영향을 미칠지에 대한 궁금증이 가득합니다. 이 글에서는 가왕2 논란에 대한 모든 의문을 풀어보며 방송 조작 의혹의 진실과 그 이면에 숨겨진 이야기를 분석합니다. 과연 나훈아와 박서진은 이 위기를 어떻게 극복할 수 있을까요? 이 논란이 트로트계에 미친 영향은 무엇인지, 그리고 그들의 이미지 회복 가능성은 어떠할지에 대해 함께 살펴봅시다. 그동안 트로트 대세로서 많은 사랑을 받아온 두 사람은 이번 논란을 어떻게 풀어갈까요? 이들은 방송 조작 의혹을 강하게 부인하며 그럴 리가 없다고 주장하고 있지만 논란은 점점 커지고 있습니다. 과연 방송 조작이 정말 존재했을까요? 아니면 그것은 단순히 오해일 뿐일까요? 1. 가왕2에서 불거진 방송 조작 의혹. 가왕2는 매회마다 큰 관심을 끌었던 트로트 경연 프로그램으로 많은 팬들이 기다리고 있는 인기 프로그램입니다. 트로트의 대부인 나훈아와 박서진은 그 자체로 무대에서의 카리스마와 음악성으로 많은 사람들에게 큰 사랑을 받아왔습니다. 하지만 이번 시즌에서는 그들의 참여와 함께 여러 가지 논란이 터졌고 그중 가장 큰 논란은 바로 방송 조작 의혹이었습니다. 1.1. 논란의 시작, 방송 조작이 있었다고? 가왕2 위 방송 중 일부 시청자들은 방송에서 나훈아와 박서진의 순위나 배점이 불합리하게 조정되었다는 의혹을 제기했습니다. 그들은 경연의 결과가 예고된 대로 흘러가지 않고 몇몇 참가자들의 성과가 과도하게 반영된 점을 지적했습니다. 이로 인해 일부 팬들은 방송 조작이 있었다고 주장하며 논란은 점점 커졌습니다. 트로트 팬들 사이에서 나훈아와 박서진은 단순한 가수가 아닌 트로트 음악의 상징과 같은 존재이기 때문에 그들의 경연에 대한 관심이 집중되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경연의 결과가 의도적으로 왜곡되었다는 의혹은 많은 이들에게 큰 충격을 주었습니다. 1.2 가왕2 제작진의 입장. 그렇다면 가왕2 위 제작진은 이 방송 조작 의혹에 대해 어떻게 대응했을까요? 제작진은 방송 조작 의혹에 대해 강력하게 부인하며 모든 결과는 공정하게 결정되었다고 주장했습니다. 그들은 시청자들에게 모든 경연은 공정하고 객관적인 평가에 의해 결정되었으며 외부의 영향을 받지 않았다고 강조했습니다. 그러나 이러한 주장에도 불구하고 논란은 쉽게 사그라지지 않았고 트로트 팬들 사이에서는 여전히 불신의 목소리가 높았습니다. 2. 나훈아와 박서진의 반응. 나훈아와 박서진은 이번 논란에 대해 어떤 입장을 취했을까요? 두 사람은 각각 이 문제에 대해 어떻게 반응했는지 살펴보겠습니다. 2.1. 나훈아의 입장. 그럴 리가 없다. 트로트 대부 나훈아는 방송 조작 의혹에 대해 강력하게 반박하며 그럴 리가 없다는 입장을 밝혔습니다. 그는 자신이 경연에 참여하면서 받은 평가는 모두 객관적인 결과라고 믿고 있으며 그 누구의 압력이나 외부의 영향 없이 자신이 노래하고 무대에서 표현한 그대로의 결과라고 강조했습니다. 나훈아는 자신의 오랜 경력과 음악적 자부심을 가지고 경연에서의 순위나 평가가 부당하다고 주장하는 것을 받아들일 수 없다는 입장을 분명히 했습니다. 2.2. 박서진의 입장. 조작, 그럴 리가 없다. 박서진 역시 방송 조작 의혹에 대해 부인하며 그럴 리가 없다 고 말했습니다. 그는 이번 논란에 대해 트로트 음악에 대한 진지한 태도와 사랑으로 무대에 섰고 모든 과정은 공정하게 진행되었을 것이라며 경연의 결과가 부당하게 조정되었을 리 없다고 강조했습니다. 박서진은 자신의 무대에서의 성과가 공정하게 평가받았다고 믿고 있으며 이번 논란에 대해 불쾌감을 표명하기도 했습니다. 3. 방송 조작 의혹. 왜 생겼을까? 그렇다면 왜 가왕2에서 방송 조작 의혹이 생겼을까요? 이 의혹을 해결하기 위해서는 몇 가지 중요한 요인을 고려해야 합니다. 3.1. 팬들의 과도한 기대와 경쟁 심리. 가왕2는 트로트 팬들에게 큰 인기를 끌었으며 각 참가자들에 대한 팬들의 기대는 매우 컸습니다. 특히 나훈아와 박서진과 같은 트로트계의 거장들이 참여하면서 이들의 경연에 대한 관심은 더욱 집중되었습니다. 하지만 그만큼 팬들의 경쟁 심리도 강해졌고, 자신이 좋아하는 아티스트가 상위권에 오르지 않으면 불만을 표출하게 되는 경향이 있었습니다. 이로 인해 경연의 결과에 대해 불신의 목소리가 커졌고 방송 조작 의혹이 제기된 것입니다. 3.2. 방송의 편집과 조작 가능성. 또한 경연 프로그램은 종종 편집과 연출을 통해 방송됩니다. 제작진은 시청자들에게 더 큰 관심을 끌기 위해 특정 장면을 강조하거나 경연 결과를 다소 극적으로 표현할 수 있습니다. 이와 같은 편집과 연출이 때로는 시청자들에게 불신을 일으킬 수 있습니다. 가왕2 역시 방송 편집 과정에서 이러한 요소들이 일부 팬들에게 방송 조작 의혹을 불러일으킨 주요 원인으로 작용했을 것입니다. 3.3. 프로그램의 긴장감과 예고된 결과. 또한 가왕2는 트로트계의 큰 스타들이 등장하는 만큼 그 결과가 예고된 대로 흘러가기를 바라는 시청자들이 많았습니다. 예를 들어 나훈아와 박서진 같은 대형 트로트 스타가 경연에 참가하면서 그들의 순위가 일정한 패턴으로 흘러갈 것이라고 예상한 팬들이 많았습니다. 그러나 예기치 않은 결과나 예상치 못한 변수가 생기면 팬들은 이를 받아들이지 못하고 의혹을 제기하기 시작할 수 있습니다. 이런 점이 바로 방송 조작 의혹의 또 다른 원인으로 작용했을 수 있습니다. 4. 트로트계의 변화와 향후 전망. 이번 논란은 단순히 가왕2에 국한된 것이 아니라 트로트계의 향후 방향성에도 영향을 미칠 수 있는 중요한 사건이 될 수 있습니다. 트로트는 이제 단순한 장르의 음악을 넘어 대중문화의 중요한 부분으로 자리 잡고 있습니다. 하지만 그만큼 트로트 프로그램에 대한 기대와 경쟁도 치열해졌습니다. 4.1. 트로트의 공정한 평가와 시청자 신뢰. 가왕2에서의 논란은 트로트 프로그램에 대한 시청자들의 신뢰를 잃게 만들 수 있습니다. 따라서 향후 트로트 프로그램은 더욱 투명하고 공정한 평가 체계를 마련해야 할 필요성이 커졌습니다. 또한 방송에서의 편집과 연출이 시청자들에게 공정하게 전달될 수 있도록 제작진은 더욱 신중하게 접근해야 할 것입니다. 4.2. 트로트 대중화와 글로벌화. 트로트는 이제 단순히 국내에서만 인기를 끌고 있는 장르가 아닙니다. K-팝과 함께 해외에서 트로트의 인기가 높아지고 있으며 글로벌 시장에서 트로트 음악의 잠재력을 실현할 수 있는 기회가 많습니다. 가왕2 위 논란은 이와 같은 글로벌화 과정에서 생길 수 있는 문제점을 미리 파악하고 이를 개선하기 위한 계기가 될 수 있습니다. 트로트가 앞으로 더 많은 팬들에게 사랑받기 위해서는 더욱 공정하고 신뢰할 수 있는 시스템이 필요합니다. 5. 방송 조작 의혹의 진실은 무엇일까? 가왕2에서의 방송 조작 의혹은 트로트계의 주요 인물인 나훈아와 박서진을 둘러싸고 큰 논란을 일으켰습니다. 그러나 두 사람은 이를 강력히 부인하며 경연 결과는 공정하게 진행되었다고 주장하고 있습니다. 이 의혹이 진실인지 아니면 오해인지를 풀기 위해서는 더 많은 조사가 필요할 것입니다. 하지만 그 어떤 결과가 나오든 트로트계는 이제 한 단계 더 성장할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트로트의 공정성 회복과 대중문화로서의 신뢰를 쌓기 위한 노력이 더욱 필요해졌습니다.